비가 오나 눈이 오나 바람이 부나 그리웠던 삼십 년 세월 의지할 곳 없는 이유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. 우리 형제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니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? 목매이게 불러봅니다. 내일일까 모레일까 기다린 것이 눈물 맺힌 삼십 년 세월 고향 잃은 이 신세를 서러워하며 그 얼마나 울었던가요. 우리 남매 이제라도 다시 만나서 못다한 정 나누는데 어머니 아버님 그 어디에 계십니까? 목매이게 불러봅니다.
내가 먼저 사랑하던 그 사랑 버려놓고 내가 먼저 울 줄이야 나도 몰랐소. 당신께 바친 종이 이다지 깊은 줄 몰랐다 몰랐다 어리석은 사나이. 차라리 가슴 치며 나 혼자 울련다. 흐느끼며 매달리던 그 사랑 버려놓고 이제 와서 후회할 줄 진정 몰랐소. 사나이 바보처럼 울어선 안 될 줄 알면서 알면서 쓰러져서 울 줄이야. 모든 것 잊고 잊고 정처 없이 가련다.